벌써 미쳤어, 미쳤어. 세상에, 제 주먹보다 더 커요. 우와, 진짜 대왕 골뱅이. 우와, 장난 아니야. 이야, 이럴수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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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우와, 와, 죽여줍니다. 오, 골뱅이 봐. 야, 사이즈. 오, 주먹 골뱅이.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의 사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봄을 알리는 정령사 골뱅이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골뱅이 한번 만통하러 갑시다. 고고고. 살랑이가 싹 나와.
살랑이가 나왔다고요?
아,
지금 살랑이를 보셨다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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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어느 방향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낙지 잡으면 사장님 겁니다.
<laughs>
오, 얘 근데 수직인데?
가깝다.
어?
여기가 숨구멍인데?
어디가?
여기가 숨구멍이잖아 지금.
이게 숨구멍이네? 아, 낙지를 왜 본 거야? <laughs> 야, 더 밑으로 들어가. 그 밑에가 아니야. 와, 장난 아니다.
아, 예, 포기해요. 안돼, 안돼, 안돼.
다 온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 장갑을 안 가지고 오냐고요, 도대체. 해루질하는 사람이.
아, 골뱅이 잡으려고?
와, 대박, 진짜.
<laughs>
와, 말도 안 돼.
야, 나와라 낙지야. 오, 씨, 저기 물이 나오는데?
이제 네가 파세요. 아.
안돼, 안돼, 저. <laughs>
야, 나는 이렇게 다 배려놓고.
이거 여기서 여기 물이 나오고 있는데 포기해요.
그럼 네가 파세요. 파실 거면 포기, 포기.
물 나온다. 봐봐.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올라오면 뭐하냐고요.
너무 깊어.
와, 야, 와, 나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봐봐.
안돼, 안돼.
여기, 야, 이렇게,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와, 그냥 포기하래. 자기가 파라 그랬더니 대박. 와, 갑니다. 안돼, 안돼.
철수. 낙지를 잡았어요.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됐어. 야, 한 군데에 낙지가 5개 있었어. 그러면 대박.
근데
아, 골뱅이 첫수.
짠짠짠짠 짠짠 골뱅이. 와, 대박이죠. 자, 사이즈 어떨지 한번 볼게요.
오, 예.
이야, 오, 좋다.
오, 좋아, 좋아.
오, 와, 와.
아,
근데 요거 내 스타일은 아니네. 이건 딱 이 사장님.
무슨 소리야?
<laughs> 자, 놓고 갑니다.
<laughs> 아니, 이게 제일 맛있는 사이즈인데 왜 그래요?
아, 이거 맛있는 사이즈예요?
너무 크면 질겨서 안 돼요. 이게 맛있는 사이즈예요.
이게 맛있는 사이즈예요?
예.
그럼 너 가져가.
네, 가져갈게요.
<laughs>
<laughs> 자, 골뱅이 첫수합니다. 골뱅이. 자, 오늘의 골뱅이. 오. 자, 봄이다 보니까 골뱅이 나옵니다. 골뱅이는 딱 이 정도 맛있습니다. 크면 너무 질기고 작으면 방생하고. 자, 맛있는 사이즈로 가져갑니다.
자, 이제 봄을 알리는 골뱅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골뱅이 만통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 또 허리 부러지게 생겼네. 여기가 아주 골뱅이 나오면 아, 몸살나요. 너무 많아서. 자, 어쨌든 골뱅이를 잡으러 고고고. 야, 오늘 오자마자 진짜 두 번째 잡은 골뱅이인데 사이즈 보십시오. 이야, 오, 대박. 어우, 좋았어. 사이즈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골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역시 봄의 정령사 골뱅이를 잡아보자. 오, 보십시오. 사이즈 보십시오. 야, 주먹만한 거. 자, 야, 오, 분수쇼 좋았어. 너도 집에 가자. 오, 진짜 크다. 튼실하다. 야, 아주 큼직한 골뱅이를 주워갑니다. 집에 가자. 여기는 항상 골뱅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어우, 보십시오. 야, 골뱅이 사이즈 보십시오. 어우, 좋다. 야, 물사라. 야, 토실토실한 골뱅이 가져갑니다. 아, 반갑다. 진짜 오늘 골뱅이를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진짜 어우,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쭈쭈 해루질 시작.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딱 보이죠? 여기 길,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길을 보시면 골뱅이가 있습니다. 골뱅이가 지나간 길이죠. 자, 어우, 골뱅이 근데 작다. 너는 커야 되겠다. 잘 살아라. 보이십니까? 물속에 숨어있는 골뱅이. 골뱅이 더듬이 두 개 이렇게 물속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에 가야지. 이야, 좋았어. 맛있는 사이즈. 집에 가자. 이야, 어우, 이렇게 물속에 있을 때 진짜 커 보이죠? 진짜 손바닥만 해, 골뱅이가. 그러나 잡으면 얼마나다? 아, 이만하다. 우. 자, 너도 집에 가자. 오, 안돼. 깨끗하게 집에 가죠. 물꼬리 포인트인가? 작년과 다르게 물골에서 지금 골뱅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골에서 골뱅이 쭈쭈파자. 봄이다 보니까 이 바다 선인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다 선인장에 쇼도 한번 볼까요? 이거 건들면 그거 있죠. 불빛을 딱 비치고 끄면은 어떻게 된다? 야광이 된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광 되는 모습. 오, 보이십니까? 야광. 오, 징그러운 야광이 됐어요. 빠이빠이. 벌써 미쳤어, 미쳤어. 세상에, 제 주먹보다 더 커요. 우와, 진짜 대왕 골뱅이. 우와, 장난 아니야. 이야, 이럴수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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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우와, 와, 죽여줍니다. 오, 골뱅이 봐. 야, 사이즈. 오, 주먹골뱅이. 주먹골뱅이를 주었습니다. Yes.
아, 물이 포인트였네. 괜히 모래발산했어 지금. 야, 물기만 다니니까 이렇게 골뱅이 나옵니다. 좋았어. 깨끗하게 집에 가자. 과연 이 소라는 살아있는 소라가 아니었어요. 여기도 죽은 골뱅이 같아. 에휴, 아쉬워라. 여기는 신기하게 광어가 없습니다. 광어 한 마리 잡아서 집에 가서 해 떠먹고 싶은데, 광어야 좀 나와봐. 광어회 먹고 싶어. 광어야 나와라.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일명 골뱅이 무덤이라고 하죠. 골뱅이 무덤. 자, 이렇게 밑에서 쫙 피면 골뱅이 나옵니다. 이렇게. 야, 골뱅이 무덤에서 골뱅이 잡기. 자, 좋다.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집에 가자. 골뱅스. 맛있는 골뱅스. 우후. 골뱅이 물 좀 싸라, 물 좀 싸라. 그렇지, 목욕하고 집에 가야지. 자, 너도 집에 가자. 골뱅이가 잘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역시 봄입니다. 봄에는 골뱅이죠. 봄을 알리는 골뱅이 쭈쭈 고고고. 골뱅이, 더듬이 보이십니까? 더듬이 하나 둘. 그런데 톡 건드면 움직입니다. 살아있는 골뱅이. 오케이, 집에 가자. 반가워 골뱅아. 너도 목욕 좀 하고 깨끗하게 하고 집에 가자. 골뱅이, 아우 작다. 너는 방생 사이즈. 잘 살아야 돼. 사람들 잡히지 말고 내년에 보자. 에도 골뱅이지요, 골뱅이지요. 오우, 큰 골뱅이. 물 쏘고 올해는 다 빼고 깨끗하게 집에 가야지. 자, 골뱅이 좋았어. 집에 가자. 맛있게 먹어줄게. 자, 여기가 골뱅이 성지입니다. 항상 저를 실망시키지 않는 이 골뱅이 성지. 아, 이거 허리 아파서 집에 가겠는데, 어쨌든 골뱅이를 주워봅시다. 사이즈 보십시오. 좋죠. 움직여볼래? 움직여봐라. 오, 그렇지. 나와봐라. 민들민들민들 민들민들민들 민들민들. 오, 그렇지. 야, 사이즈 보십시오. 좋습니다. 너도 맛있게 먹어줄게. 집에 가자. 뭐지? 아, 빈껍질구나. 그래, 집에 가자. 야, 골뱅스. 반가워 골뱅스. 쭈쭈페루질 했고 골뱅스. 오, 집에 가야지. 집에 가자. 아주 좋습니다. 쭈쭈페루질 짱. 뭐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골뱅이가 보이나요? 아, 이 골뱅이도 장난이 큰 것 같아요 지금. 와, 보십시오. 손바닥만한 골뱅이. 자, 오, 그렇지. 이쁜 골뱅이 집에 가자. 진짜 좋죠. 골뱅이 사이즈. 여기는 항상 이렇게 튼실한 골뱅이들이 잘 나옵니다. 저의 골뱅이 성지입니다. 가자 골뱅아. 자, 골뱅이가 보입니까? 골뱅이가 몇 마리 보이세요? 자, 골뱅이 잡아보겠습니다. 골뱅이 사이즈 좋은 골뱅이. 그렇지, 골뱅이. 오, 좋아. 한 마리 가져가고요. 자, 또 갑니다. 뚜두루룽 뚜루룽 뚜루룽. 그렇지, 여기 두 번째 골뱅이. 오, 이 사이즈 장난이다. 이야, 이게 장난이다. 주먹골뱅이. 야, 주먹골뱅이.
야, 보십시오. 와, 사이즈. 야, 주먹골뱅이 대단합니다. 여기 사이즈 다 이래요. 클래스가 다릅니다. 골뱅이 클래스. 좋았어. 아, 골뱅이가 왜 뒤집어져 있지? 뭐지? 공처럼? 두 마리 같아요. 부부생활 중? 아닌데? 뭐지? 아, 그러네. 부부생활 중. 얘는 뭐야? 얘는 너무 작고. 자, 미안해. 부부생활 방해했어. 너 집에 가자. 또 장난 아닌데 사이즈가? 얘도 주먹만해, 주먹만해. 오, 자, 봅시다. 이야, 물 쏘고, 그렇지. 집에 가자. 반갑다. 집에 들어가니? 안 되지롱. 집에 가야지. 누구 집? 내 집, 우리 집. 자, 좋았어. 아, 골뱅이 쭈쭈 힘들다. 이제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너무 무거워요. 그래도 집에 가야지. 거기 있습니다.
사장님, 사이즈 큰가, 와.
잡으시죠. 오, 사이즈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야, 우와.
오, 이야, 좋아. 물도 쏘고.
오, 좋다. 개꿀 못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개꿀 한번 해주세요.
개꿀.
<laughs> 보세요.
누가 할 소리 하죠 지금?
지금 자기 싫어서 그러지.
<laughs> 아유, 제가 더 많이 잡았어요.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아, 대박. <laughs> 아, 싫어요.
자, 잡으시죠.
저 안 잡을래요.
자, 잡으시죠.
이제 그만 잡을래요.
왜 안 잡아요?
아, 진짜 싫어요. <laughs> 자, 이거 봐.
야, 예.
야, 잡는다. 아, 좋습니다. 인정, 인정.
자, 가자, 가자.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죠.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사이즈 좋네요.
아, 주인 저기 있네.
자, 사장님.
그렇지.
오, 좋습니다. 야, 이거 사이즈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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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진짜 큰 거. 자, 짜잔.
오, 사이즈 좋다.
야, 와, 진짜 크다.
이야, 야, 좋다.
와, 최고. 야, 이런 거 인정, 인정?
이야, 인정, 인정.
인정.
Good.
오, good.
자, 아이고야, 골뱅이다.
야. <laughs> 야, 진짜 많다.
야, 골뱅이. 야, 너는 그냥 집에 가자.
<laughs> 집에 가자, 골뱅아.
<laughs> 한 사람이 잡아가기, 가져가기.
집에 가자. <laughs> 그러지 말고, 사장님.
아, 좋았어, 좋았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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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있어, 있어요. 가져가세요. 자, 발견한 사람이 가져가기.
<laughs> 진짜. 아, 와, 이제 서로 안 가져가려고. 와, 대박.
<laughs> 오, 사이즈 좋아.
야, 사이즈 좋아.
오, 실하다.
오, 나이스.
설마.
꽝.
그렇지.
대박 사건. 예.
왜 여기서 갑자기 나오지?
<laughs> 골뱅이 너무 나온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오.
와. 자, 나 이거 한번만 해보고 싶어서.
자.
척척.
<laughs> 야.
<laughs> 이걸 뭐라 그러죠, 사장님?
아, 골뱅이 무덤.
골뱅이 무덤. 자.
야, 자, 잡아봅시다. 후따!
<laughs> 우와.
야, 자.
야.
딱 잡고 집에 갑시다.
집에 가자.
<laughs> 아, 발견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발견해서 가져가는 건데?
아, 그렇구나. 아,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자, 작아서. 자, 이건 작아서 놓고 갑니다.
야, 그래.
와, 이거 딱 사장님 거만 하네.
아이고야.
찌찌.
잘 살아라. <laughs> 아, 잘 보시네요.
<laughs> 사장님. 아, <laughs> 저기 잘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널려 있어요.
<laughs> 오, 그렇지.
와. 오, 좋다. 자, 사장님.
아이고야.
자, 선물. <laughs>
에이, 이런 거 필요 없다고요. <laughs> 아이고야. 얘는 좀 사이즈가 좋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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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자, 어우, 얘 사이즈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사이즈 봐. 우와, 야, 이 사이즈 크다.
자, 이야,
이야, 물질.
후, 집에 가자.
<laughs> 대박. 집에 가자. 아, 정말 진짜.
발견하셨습니까? <laughs>
아, 정말 진짜. 아, 정말 지칩니다. 야,
야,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아이씨, 찾았어. 어이없게 찾았어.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사장님 찾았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와, 그냥 막 주는 거나 막 주워.
막 나와요, 아주 그냥.
야, 대박. 자, 이번엔 또 뭐라고 할 거예요?
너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봐도 모르는 척 할 거죠?
난 안 보여요.
<laughs> 아, 그럴 리가요.
안 보여요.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여기, 여기, 어디, 어디?
<laughs> 어디 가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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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가지? <laughs>
아, 정말 지친다. 아, 정말 지친다, 지쳐. 아, 요거 잡기 싫었어, 내가.
야. <laughs> 오.
<laughs> 와, 진짜 엄청 많이 나온다. 와, 대박.
야. 아, 발에 차이나 차요.
<laughs> 사장님, 사장님 해결했습니다.
그렇죠.
자.
아, 이건 제가 발견했습니다.
<laughs> 야, 와, 최고다, 최고.
<laughs> 자, 오, 좋아.
진짜.
너도 집에 가야지. 너는 뭐냐고?
뭐라고?
골뱅이 오뎅탕. <laughs>
<laughs> 이게 무덤인 건데, 와, 얘는 무덤이 나 잡아가세요 하는 무덤이다, 진짜. 그죠? 봐봐, 사이즈 봐.
그렇죠. 와, 이 사이즈 클 것 같아.
와, 사이즈 클 것 같아, 진짜로. 자, 볼게요. 자, 볼게요. 자, 아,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
오, 무덤만 컸어.
아, 무덤만 컸어. 야, 놓고 가.
아, 왜 놓고 가요?
넌 너무 작아. 아, 가져가요?
가져가요.
네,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사장님, 가라사대 가져가라. 깨끗합니다.
Good.
아, 진짜 미친다, 미쳐.
야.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무거워서, 진짜로.
<laughs>
와, 진짜. 야, 좋습니다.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자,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아, 야, 진짜 많다.
아우, 진짜 왜 나오지 마, 이제. 그만 나와도 돼.
야, 아니, 저기 그런다고 막 집어 던지실 필요는 없잖아요?
야, 야, 그만 나오라고. <laughs> 그만 나오자. 오, 얘 큰 것 같아요.
야, 이거 사이즈 어떨 것 같아요? 큰 것 같아요?
예.
진짜로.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놀래갖고 지금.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과연? 그렇죠.
그렇지.
야, 우와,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아. Yes.
나이스.
이야, 얘 사이즈 좋다. 자, 봅시다. 이야, 오, 사이즈 최고, 최고, 최고. 이야, 너도 집에 가자. 맛있게 먹어줄게. 집에 가서 냠냠냠냠. 얘는 미안해, 부부생활 중이었어. 미안하다. 자, 봅시다. 어, 아니야? 아, 부부생활인 줄 알았어. 아니구나. 그래, 그러면 맛있게 먹어줄게. 집에 가자. 이건 과연 뭘까? 어? 얘 뭐죠? 얘. 골뱅이가 아닌가? 뭐지? 얘 뭘까? 오, 골뱅이네. 야, 사이즈 좋은 골뱅이. 오, 야, 그렇지. 어우, 사이즈 좋아라. 좋은 골뱅이 갑니다. 오, 그렇지. 맛있게 먹어줄게.
야, 이거 과연 사이즈가 얼마나 커요? 와, 과연 넌 얼마나 하냐? 와, 크다. 그렇지. 어우, 사이즈 좋아. 주먹만 해. 야, 좋다. 야, 좋은 사이즈. 집에 가져갑니다. 너도 맛있게 먹어줄게. 집에 가자. 아니, 집에 가려고 하는데 골뱅이가 미친듯이 나와요. 어우, 얘도 사이즈 장난 아니다. 그렇지. 야, 미쳤네. 골뱅이가. 집에 가야 되는데 무거운데 계속 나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쨌든 보이는 대로 쭉쭉. 여기는 성지야, 성지. 와, 장난 아니야. 우와, 1타 2피. 우와, 사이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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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두 마리. 이야, 겁나 좋다. 와, 1타 2피 좋습니다. 집에 가자. 아, 그렇죠. 물속에 있는 골뱅이. 야, 그렇지. 자, 한 마리 죽고 또 있습니다. 딴딴 따단 따다다다 딴딴 따단. 야, 두 마리. 야, 두 마리. 자, 쭈쭈하고 갑니다. 진짜 쭈쭈이다. 쭈쭈 해루질. 이게 바로 쭈쭈 해루질이죠. Yes. 예, 파보시죠. 호미해야 되지 않을까요?
호미 좋아요. 파볼게요.
네.
자, 잡아보세요. 우와, 어머.
있어요? 어?
아니, 잠깐만요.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있을 것 같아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에겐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개만 들면 될 것 같아.
어우!
어우, 아이고야. 하! 돌만 들어봐요, 그걸로.
근데 왜 나만 고생하는 것 같지? 아, 아니, 아, 힘들어.
<laughs>
안 해. 아, 포기, 포기. 아, 대박.
아쉽습니다. 아, 오늘 진짜 봄의 정령 골뱅이 쭈쭈 해루질 했습니다. 오래간만에 금년도 최초의 쭈쭈 해루질인 것 같아요. 야, 이제 더 잡으면 무거워서 못 가져가니까 이만 잡고 집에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빠이빠이.